271문 셋째 간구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께 굴복하여 그분에게 복종하게 되기를 원하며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거스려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마음에 정하신 대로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모든 반역을 심판하셔서 모든 사람의 의지를 오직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뜻을 포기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하신 뜻을 거역하는 우리의 모든 욕망을 꺾어 주셔서 이것들을 전혀 무익하고 무력하게 만들어 주시도록 간구하는 것이며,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 영과 새 마음을 창조하셔서 우리가 우리 자신으로부터는 아무것도 원치 아니하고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과 같은 생각과 마음을 갖도록 오직 하나님의 성령만이 우리 안에 계셔서 원하시고 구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다라는 말을 첨가한 것은 무슨 때문입니까?
하늘에 있는 피조물인 천사들은 어떤 반항도 없이 그저 묵묵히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와 같은 순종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즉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자발적인 복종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기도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것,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모든 기도와 신앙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라고 첫 번째 이야기했고, 그러한 이 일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면서 성취되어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오히려 외면하는 이러한 악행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만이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드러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이루어져 간다라고 말했고요. 이제 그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의 중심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실천되어질 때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정치적인 그러한 군대나 경제적인 그러한 힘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 인간이 굴복하고 복종하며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자복함으로 인해서 우리 개인의 욕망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이러한 또 하나님의 뜻에 엎드리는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져 갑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부지런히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그 뜻에 대한 이 설명은 네 질문을 거쳐서 아주 자세하게 그렇게 또 소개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소요리 문답과 비교를 해보게 되면 제네바 교리 문답은 굉장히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내용들을 풍성하게 다뤘고요. 소요리 문답에 있어서는 그 하나님의 뜻은 이것은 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추상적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네바 교리 문답은 풍성함을 이렇게 강조하다 보니까 많은 그 내용들을 담아내면서 하나님의 뜻에 이러한 자세한 내용들을 좀 설명하는 방식으로 소개가 됩니다. 그러나 소요리 문답에서는 그 하나님의 뜻은 이 땅에서 성경을 통해서 이루어져 갑니다. 조금 여기서 아쉬움이 있다라면 그 하나님의 뜻은 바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그것은 바로 이 땅에서 성경을 통해서 이루어져 갑니다 라고 이렇게 좀 더 밝혔다라면 더욱 분명한 그러한 내용들을 또 우리가 맛볼 텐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소요리 문답으로 넘어갔고, 본문에서는 제네바에서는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그 풍성함들로 그렇게 구성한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은 성경을 말하는 것이고, 그 성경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배워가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다라고 하는 또 이러한 고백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세워져 가고, 그 교회의 본질은 바로 성경을 가르치는 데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고 그 성경의 뜻에 우리 성도들이 굴복하고 복종하고 순종하게 될 때에 또 신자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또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토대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뜻 앞에 반드시 굴복해야 한다. 하나님의 뜻 앞에 복종해야 된다. 복종, 굴복, 복종 이런 표현들이 계속 따라붙고, 또 우리 자신으로부터 아무것도 원치 아니하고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과 같은 생각과 마음을 갖도록, 참 멋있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악한 그러한 마음들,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그러한 악한 뜻과 마음들을 우리 자신의 마음과 뜻을 철저히 제거하고 온전히 하나님과 같은 생각과 마음을 갖도록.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가실 때에 우리 안에 계셔서 원하시고 구해주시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이끌어내셔 주셔야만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부단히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또 교회적으로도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부단히 기도하셔야 된다는 것이. 결국 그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 개인을 통해서 여러분의 복종과 순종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이고, 또 그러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교회로 모였을 때에 또 그러한 교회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고 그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이러한 모습으로 또 성장해 갈 때 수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뜻을 또 따라가는 그러한 거룩한 역사가 또 우리 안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란 이처럼 개인적으로 적용되어지는 부분과 또 교회적으로 공적으로 적용되어지는 부분 전체를 포함해서 이처럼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 자신이 어떻게 서야 하는지, 또 교회가 어떻게 서야 하는지, 절대로 우리 마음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우리의 그러한 판단과 생각을 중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그렇게 만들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대로 272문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마음에 정하신 대로 오직 당신의 뜻대로 273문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거스려서 일어날 수 없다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를 따라 모든 역사가 이루어져 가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역시 세 번째 기도 제목에도 작정과 섭리라고 하는 우리 장로교회의 독특한 신론에 대한 이런 가르침들이 또 전체적인 배경을 깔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작정대로 그 작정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2원인 인간의 인격을 사용하셔서 시간과 공간 안에 창조의 역사 속에 이렇게 또 그 역사가 펼쳐져 갈 때는 인간과 언약을 맺으시고 인간의 인격적 순종과 복종의 행위를 따라 상도 주시고 또 지키지 아니하면 벌을 내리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의 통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은 변함이 없을지라도 그것이 시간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펼쳐져 갈 때는 성도들의 순종과 복종 여부에 따라서 또 그 하나님의 통치가 더 풍성하게 일어나기도 하고 또 더 작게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이 제거되어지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또 더 그러한 많은 교회들이 풍성해져 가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정하신 뜻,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하신 뜻, 불변적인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 역사는, 하나님의 창조 역사는 인간을 인격적으로 대우하시기 때문에 제2원인, 그래서 우리의 순종과 복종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또 펼쳐내시는 이런 신비로운 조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이해하고 주기도문의 이러한 원칙들을 부단히 배워가셔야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란 과연 본질적인 목적이 무엇이고 또 그러한 교회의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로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과의 또 교제 속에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돌보면서 살아가는 그 신앙 부분에는 영혼에 대한 부분과 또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육체의 부분까지 전부를 포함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를 이렇게 주기도문 하나만 보아도 우리가 지난 두 번에 걸쳐서 그 많은 시간 동안 배웠던 일반은총이라고 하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대표하는 또 십계명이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통치 역사를 통해서 어떻게 조화롭게 이루어져 가는지, 이런 부분들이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운명론처럼 그렇게 살아가려고 극단적인 삶이 되어지게 되고 또 인간의 이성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과 성경의 가르침과 교회적 질서와 이런 부분들은 다 무시하고 그저 자신의 성공과 먹고 사는 일에만 집착해서 오로지 이성의 판단으로만 모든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처럼 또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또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그래서 주기도문에서도 이처럼 놀라운 그런 표현도 하나들마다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라고 하는 이런 표현, 제1원인 제2원인이라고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또 통치 방식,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펼쳐져 갈 때 특별은총과 일반은총이라고 하는 또 그러한 참으로 놀라운 방식으로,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중생과 성화도 아주 중요하지만 또 우리의 일용할 양식으로서의 우리의 삶의 의식주와 관련된 또 이러한 일반은총의 또 여러 발전과 또 우리 성도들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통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뜻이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더 찬란하게 불신자들 안에 또 이 세상 안에 더 그렇게 아름답게 비춰질 것이다라는 것이. 이처럼 우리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가 주기도문 하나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배워도 지난 2000년 동안 좌우로 치우치면서 극단적으로 끌고 왔던 이러한 잘못된 신앙들, 한쪽에서는 신비주의와 이원론주의가 팽배하고 또 한쪽에서는 온통 세상적인 성공과 또 이러한 이성적인 또 이러한 합리주의적인 자유주의적인 이러한 그 신앙들이 교회를 깨트리는, 그저 기독교 신앙생활을 문화생활 정도 수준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또 이러한 극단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서 이처럼 당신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거스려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합니까? 예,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신적 작정하신 대로 단 1분 1초도 틀림없이 그 모든 것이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됩니까? 당장 그런 질문이 붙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비주의에 빠지게 되면 인간의 책임을 등한시하면서 그저 하나님이 다 해주실 것처럼, 그리고는 직장생활과 가정생활과 국가와 사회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감도 행하지 않는 그냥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에요. 재정이 부족한데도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일할 생각은 안 하고 병이 들었는데도 병원에 가지 아니하고 기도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정하신 모든 대로 이루어지니까 우리 인간이 결코 하나라도 바꿀 수 없다라는, 이렇게 운명론적으로 신비주의적으로 생각하는 것이에요. 272문은 이처럼 분명히 근본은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 신적 작정대로 제1원인자의 하나님의 뜻대로 이 온 세상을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태어나고 살아가고 죽고 또 가정을 꾸려가고 또 모든 삶을 살아가는 것도 여러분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우리는 그렇게 태어났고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가족을 함께 꾸려가고 그렇게 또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생을 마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럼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뜻대로 하나님이 다 이루시면 될 텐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작정은 섭리라고 하는 시간과 공간을 사용하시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인간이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면서 그렇게 인격적으로 살아가도록 그러한 놀라운 인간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인간으로 하여금 짐승과 달리, 본능처럼 사는 짐승과 달리, 또 아예 본능조차도 없이 기계적으로 존재하는 돌과 나무와는 달리 인격을 가지고 선과 악을 선택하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를 선택하는 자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선택하지 않았을 때 벌을 받고 책망을 받는 그러한 인격적인 대응관계로 제2원인 인간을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도록 그렇게 행하신다는 것이. 이것이 우리의 생애요. 이것이 인류 역사의 그러한 또 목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273문에서는 이 기도를 드릴 때에 우리 자신의 뜻을 포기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작정대로 변함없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섭리를 통해서 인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인간의 악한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저항하거나 또 하나님의 뜻을 깨트리거나 하나님의 뜻을 망가뜨리지 않도록 부단히 우리 자신을 또 악함과 싸워가셔야 됩니다.
우리 자신으로부터 아무것도 원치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과 같은 그런 마음과 생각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함으로 자라가도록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272문과 273문은 서로 작정과 섭리라고 하는 제1원인과 제2원인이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신적 작정 속에서 세워져 있고 그 하나님의 뜻이 시간과 공간과 인간의 인격을 사용해서 이 땅에서 인류 역사 속에서 또 어떻게 펼쳐져 가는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근원적으로 우리가 바꾸거나 깨트리거나 더하거나 욥기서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한치도 더하거나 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섭리적인 방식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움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가로막기도 하고 또 망가뜨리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남용하기도 하는, 또 방해하기도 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그러나 그런 악행조차도 하나님의 선하신 그 신적 작정의 뜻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그래서 신비롭다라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 역사 속에서는, 섭리 역사 속에서는 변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근원적인 뜻은 변하지 않지만 우리의 인격을 사용하셔서 시공간 안에 과거와 어제와 오늘이 분명히 다릅니다. 그런 것처럼 선과 악을 선택하는 것은 분명히 다른 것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인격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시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제와 오늘이 분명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원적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꾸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만함을 가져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치 우리의 손에 우리의 인생과 역사가 다 달려있는 것처럼 그렇게 신보다도 우리가 더 위대한 것처럼 이렇게 착각해서는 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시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또 무책임해서도 안 되는 것이에요. 근원적인 하나님의 작정과 시간과 우리의 인격을 사용하시는 변하시는 섭리 역사의 신비로운 하나님의 1원인과 2원인의 그 역사를 잘 이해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운명론과 인본주의라고 하는 알미니안주의가 역사 속에 끊임없이 성도들을 괴롭혀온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칼빈주의는 이 두 개를 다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주기도문을 통해서 그렇게 이해한 것입니다. 제1원인과 제2원인이 있다라는 것, 작정과 섭리가 있다라는 것, 하나님의 선하신 기쁘신 뜻과 인간의 인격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섭리 역사 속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작정이 신비로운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뜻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를 우리는 전혀 모르는 거예요. 공기가 우리의 폐로 어떻게 들어왔다 나가는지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숨 쉬는 걸 중단한다든가 억지로 숨 쉬는 거를 막아버린다든가 이러면 사람이 죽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인간의 인격적 인격을 통해서 선과 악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부지런히 분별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순종하고 복종하는 일을 게으리하게 되면 여러분의 영혼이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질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비로운 하나님의 뜻의 또 그러한 성취가 제1원인과 제2원인 형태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섭리의 역사 속에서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도록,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혹시라도 방해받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이 남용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이 잘 펼쳐져 가도록 부단히 우리 자신과 관련하여 그렇게 기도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처럼 철저히 복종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이 땅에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독교의 기초교육이 얼마나 부실하냐면 주기도문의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을 같은 것인지 또 그게 다른 것인지도 모르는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성경의 무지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하늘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뜻하는 것이고 둘째 하늘은 바로 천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벌써 500년 전에 이 주기도문의 이러한 표현이 무엇인지가 우리 종교개혁자들을 통해서 충분히 그렇게 해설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세 번째 기도 제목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라고 하는 이 가르침이 또 얼마나 소중한지, 또 우리 자신을 통해서 우리 악한 마음들이 깨어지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 굴복, 복종, 우리 자신의 뜻이 완전히 그렇게 깨어지도록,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부단히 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